50년 전 우리에게 철은 도전이었습니다. 기술도 자본도 없었지만 함께 대한민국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새로운 꿈을 꿉니다. 한계를 뛰어넘어 철강 그 이상으로 가는 꿈입니다. 100년의 새 꿈. 세상을 더 넓게.
Unlimit the limit. POSCO.
자, 전남 드래곤즈의 선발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박준혁 골키퍼, 안셀, 이슬찬, 이유현, 김주원, 김건웅, 이후권, 김영옥, 정재희, 브루노, 바이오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바이오 선수가 이제 본인이 이제 지금 미드필더로 내려가서 플레이하는 것도 상당히 즐겨하기 때문에 오늘도 후방에서 머물러 있다가 어느 순간에 튀어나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하나원큐 K리그2 2019 33라운드 경기 전남과 부천의 전반전 45분이 시작됐습니다. 노란색 유니폼의 전남이 왼쪽, 붉은색 유니폼의 원정팀 부천이 오른쪽에서 왼쪽 골대를 겨냥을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전남전이 어떻게 보면 또 시험대가 되겠죠.
그럼요. 자, 가슴으로 돌아서면서 왼발 슛!
오!
맞고 나갔습니다.
네.
부천의 두 번째 코너킥입니다.
지금 전반전 이제 15분을 향해 가고 있는데 한번 봐야겠습니다.
두 번째 코너킥 길게 떨어집니다. 가슴으로 받아놓고 짧게 수비 태클 김영욱, 왼발 슛!
자, 오!
골키퍼 막아냅니다. 슈퍼 세이브 박준혁.
네.
야, 이게 박준혁 선수의 모습이거든요.
네, 진짜 기습적인 슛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이제 잘 막아냈고요.
네.
아, 조수철 선수가 진짜 정말 벼락 같은 슛을 한번 보여줬습니다.
네.
그렇다고 해서 뭐 축구를 보는 눈 자체가 떨어진 건 아닐 테니까요.
네. 올라갑니다. 밀어주고요. 잡았습니다. 이동하면서 왼발 슛! 골키퍼 잡아냅니다.
네.
박준혁. 원바운드 왼발 슈팅.
수비 라인 바로 앞에 서는 게 뭐 있는데 지금 이제 미드필드 지역에서 조금 우위가 확인이 됐다 싶었을 때 이제 김건우 선수가 좀 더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네. 자, 또 갑니다. 부천의 공격.
자,
자, 말론이죠. 말론 들어갑니다. 박스 안쪽에서 오른발 슛!
오, 자,
왼쪽! 살짝 빗나갑니다.
역시 말론 선수입니다.
네.
네.
자, 지금은 각이 조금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전까지는 장현 선수와 안태현 선수를 중점적으로 이제 노리면서 패스를 했는데 물론 뭐 잘 통하진 않았습니다만 최근 한 몇 차례의 공격 방향은 다 말론 선수가 있는 쪽으로 이제 패스를 넣기 시작을 했어요.
네.
그런 것들은 계속해서 지금 위험해요.
자, 지금도 가슴으로 말론 돌아섰습니다.
자, 지금 좋죠?
왼발 슛!
기회죠? 오!
오! 박준혁.
네.
자, 다시 한번 막아내면서 왼발 슈팅.
뭐 지금이 후반전 끝날 시간도 아니고 전반전 끝나는 거라.
자, 지금
오, 잘 잡았어요. 자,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네, 파울이에요.
반칙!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부천 프리킥.
네.
넘어올 때 안태현이 볼을 받을 때 뒤에서 밀었던 김주원.
잘 들어갔죠? 닐손 주니어 선수가 찰 것 같은데 볼까요?
자, 닐슨 주니어 올 시즌 8골 있습니다.
닐슨 주니어 들어갑니다.
들어갔어요!
골! 선제골을 뽑습니다. 부천FC 스코어 1대0. 아, 오늘 선제골의 주인공은 닐슨 주니어 선수입니다.
네.
다시 보시죠. 아, 여기서 예,
네, 벽 맞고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정재희 선수의 살짝 어깨 쪽에 맞으면서 굴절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 가운데 정재희 선수 딱 한 명 서 있었는데 공교롭게 정재희의 팔 쪽에 스치면서 들어가는 골. 자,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공격이 될 듯. 정재희,
이걸 그래 잡아, 네.
닐슨 주니어 걷어내면 휘슬이 울릴 것 같습니다. 주심의 휘슬. 이렇게 양팀의 33라운드 전반전 닐슨 주니어 선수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부천이 1대0으로 앞선 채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정말 이제 길 것만 같았던 올 2019 K리그 무대도 끝 마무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네요.
네. 많이 왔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네. 지금부터가 또 백미의 하이라이트를 볼 수가 있거든요.
네.
끝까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면서 전남과 부천의 후반전 45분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진영을 바꾸면서 전남이 오른쪽, 부천이 왼쪽에 위치하겠습니다. 부임 이후에 감독 대행체제 이후에 5승 3무 2패.
네.
자, 헤더 오른쪽 휘어지면서 빗나갑니다.
자, 오.
오늘 첫 번째 유슈팅 아니었습니다만 첫 번째 슈팅 시도가 예 나왔습니다.
어쨌든 슛이 나왔습니다. 네. 슛이 나왔습니다.
예, 마무리까지 됐어요. 올라오고 있는 부천의 푸시.
선택지 많습니다.
자, 가운데에서 측면으로 박스 안쪽에서 잡아놨습니다.
내렸고요.
가만솔 살짝 뒤쪽으로.
이 패스는 많이 아쉬운데요.
자, 먼 거리에서 오른발 한번 접고 밀어줍니다. 아, 여기서 반칙.
이건 파울이에요.
네.
이 패스 하나가, 강한솔 선수의 선택 하나가 지금 부천 입장에서 너무 좋은 기회가 좀 허무하게 사라진 그런 장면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후에 이유근 선수가 반칙을 얻어내면서 박유환 선수가 경고를 받는군요.
네.
자, 돌아설 준비. 바이오 살짝 먼 거리인데요.
잘 줬고요.
정재희 왼발 슛!
기회죠! 이게 벗어나네요!
아우! 살짝 뜁니다. 정재희의 왼발 슈팅.
네.
자, 바이오 선수의 패스 돌면서 박스 안쪽에서 왼발 슛 살짝 떴습니다.
네.
정재희 살짝 흐름볼 조수철 머리 살짝 스치면서 다시 한번 측면 올릴 준비.
자, 연결이 계속 돼요. 네.
땅볼로 흘렸습니다.
잘 봤죠?
말론 돌면서 왼발 슛 옆쪽으로.
말로! 오!
야, 지금은 박스 안쪽에서 흘려주는 판단도 좋았고요.
네.
그러면서 말론의 터닝, 왼발 터닝 슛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득점 찬스였는데,
일단은 볼은 뺏어오고 있는 전남 바이오. 아, 이거는 반칙이죠.
오.
예. 오호.
자, 이거는, 예.
김지호 선수가 퇴장이 나오네요.
지금, 퇴장이에요. 퇴장이에요. 이건 진짜 큰 변수입니다. 이게,
야, 이게 퇴장이 나오네요.
이거는 정말 상상도 못한 지금 상황인데,
네, 박요한 선수로 보입니다. 박요한 선수 이미 경고가 한 번 있었거든요.
네, 경고 누적으로.
네, 네,
자, 박여원 선수가 여기 파울 선언이 됐죠?
예.
그 다음에 이 공을 차는 장면 때문에 지금 제가 볼 때는 예, 후속 장면 때문에 지금 경고를 받고 퇴장을 당한 것 같습니다.
그 이후에 후속 행동이요. 네. 그러니까 박유한 선수가 그 이후에 볼을 잡은 과정에서 불필요한 행동을 했기 때문에 예.
네. 그렇죠.
라인이 거의 두 개인데요. 부천 두 줄.
아, 이게 또 부천이 이 확실하게 지키는 쪽을 선택을 하니까, 자, 김경민.
그러네요. 예, 아, 조윤영이죠. 왼발 크로스 뒤쪽.
자, 오!
아하, 브루노 다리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살짝 흐른 볼 세워놓고 다시 한번 정면에서 브루노 아크 정면. 아, 끊기네요.
아, 네.
중간에 살아있고 조윤영 제다가 띄웠습니다.
자. 잘 올려줬죠? 아, 이게 안 들어가네요.
헤더! 바이오의 헤더 살짝 뜨고 말았습니다.
네.
자, 가운데에서 안셀 돌아섰습니다.
좋아요.
밀어주고 박스 근처에서 한번 밀면서 들어갑니다.
자, 기회죠?
오른발 슛! 수비수 태클!
네.
완벽한 태클이었습니다.
최종 마지막에 한 번을 이제 통과가 안 되면서 득점이 안 됐는데,
인동혁. 네. 아, 두 팀의 색깔이 정말 확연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네.
예, 부천은 완벽히 잠그고 있고,
이 한 번이 더 돌파가 안 되는 바람에 이제 슛이 결국 이제 불발되고 말았는데,
예, 전남이 공격, 부천이 수비. 조윤영 왼발 크로스 뒤쪽 정재희 잡아놓고 기회 있어요.
자, 기회인데요!
왼발 슛! 야, 지금은 부천의 또 한 번의 멋진 몸 날림이 있었습니다.
와,
잡아놓고 있는 정재희 세워놓고 이번에 반대편 우측면에서 바라보면서 띄웠습니다. 정재희 크로스!
오, 자, 아,
뒤쪽 김건우 머리 맞고 잡아놓고 바이오 왼발.
이게 이렇게 약하게 되네요, 슛이.
아하! 너무 정면이었습니다. 바이오의 오른발 슈팅.
여기서 곧바로 차지하는 게 아쉽고, 두 번째는 하필 찬 것이 너무 약해서, 예, 골키퍼가 충분히 대응할 시간적 여유가 있었다.
예,
예, 이 두 가지가 아쉽네요.
왼쪽 선택.
아, 이게 통과가 됐어요.
어우!
자,
김경민. 자, 김경민의 땅볼 크로스 뒤쪽!
이게 또 연결이 안 되네요.
야, 지금의 크로스가
네.
조윤영 재빨리 골키퍼 잡았습니다. 최철원.
자, 가만솔 선수가 진짜 큰 실수가 한번 나올 뻔했는데, 아니 사실 실수는 나왔죠.
네.
실수가 나왔는데 그 이후의 상황이 다행히 잘 마무리돼서.
네. 여기서 살짝 굴절이 되면서 흘렀는데, 자, 마지막 공격이 될 듯 하고요.
그렇죠. 진짜 최후의 최후 같은데, 자,
자, 살아있어요.
이거를, 네.
나갔습니다.
아, 끝났습니다.
아, 이렇게 양팀의 33라운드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네.
최종 스코어 1대0으로 부천이 힘든 원정 경기에서 귀중한 승점 석점을 챙겨갑니다.
정말 어렵게 어렵게 이번 시즌 전남을 상대로 첫 승리를 생각하네요.
네.
예.